안녕하세요. 데브올의 혜림입니다. 이번 게임은 던전 레이더스입니다. 던전 레이더스는 위험한 던전을 탐험하는 모험가들의 일행이 되어 몬스터와 함정을 피해서 가장 많은 보물을 찾는 플레이어가 승리하는 던전 파티게임입니다. 구성품으로는 한 층의 던전 배치 방법이 그려져 있는 레벨 카드, 보물방, 몬스터방 등 던전의 방을 의미하는 방카드, 일부터 오까지 되어 있는 영향력 카드 한 세트씩 총 다섯 세트가 있고요. 뒷면은 이렇게 그려져 있고요. 열쇠, 수정구, 횃불, 검 네 종류로 이루어진 아이템 카드가 있습니다. 아이템 카드 뒷면도 영향력 카드와 같은 모양입니다. 열 가지 종류의 보스 카드와 다섯 가지 종류의 캐릭터 카드, 그리고 금화 토큰과 피해 토큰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추가 규칙에 적용되는 지도 카드가 있습니다. 우선 방카드 삼십 장을 모두 잘 섞은 뒤 여섯 장을 제거합니다. 남은 방카드는 가운데 두고요. 제거한 여섯 장은 이번 게임에선 사용하지 않습니다. 뒷면이 초록색인 보스카드들은 모두 다 다른 열 종의 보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보스카드들을 모두 다 잘 섞은 뒤 그중 한 장만 골라 가운데 방카드 더미 제일 아래에 넣어둡니다. 남은 보스카드들도 이번 게임에선 사용하지 않습니다. 뒷면이 문이 그려져 있고 앞면에는 카드의 배치도가 그려져 있는 레벨 카드도 모두 다 잘 섞은 뒤 두 장을 제외합니다. 제외한 두 장은 이번 게임에서 사용하지 않고요. 레벨 카드도 방카드 더미 옆쪽에 따로 더미를 만들어 둡니다. 아이템 카드를 종류별로 나누어 방카드 더미 위쪽에 둡니다. 각각의 아이템 카드들은 여섯 장씩 있습니다. 금화 토큰과 피해 토큰도 분류하여 놓습니다. 탐험가, 도둑, 기사, 마법사, 전사로 이루어진 다섯 종류의 캐릭터 카드가 있는데요. 캐릭터 카드도 모두 다 잘 섞은 뒤 플레이어마다 한 장씩 받습니다. 남는 카드는 이번 게임에서 사용하지 않습니다. 각자 받은 캐릭터 카드를 공개하여 자신의 앞에 두고 캐릭터 카드 하단에 표시되어 있는 금화와 아이템 카드, 피해 토큰을 가져옵니다. 마법사의 경우에는 금화는 한 개 받고 수정구슬 아이템을 두 개를 받고 피해 토큰을 한 개를 받습니다. 전사의 경우에는 금화 토큰만 두 개 받습니다. 기사의 경우에는 금화 하나, 검카드 하나, 피해 토큰 하나를 받습니다. 이런 식으로 캐릭터마다 자신의 캐릭터 아래쪽에 그려져 있는 아이템과 금화, 피해 토큰을 가지고 게임을 시작합니다. 마지막으로 각자 일부터 오까지 영향력 카드 한 세트를 가져옵니다. 영향력 카드와 아이템 카드는 자신의 손에 들고 비공개로 게임을 진행합니다.
게임은 총 다섯 개 층의 던전을 탐험하게 되는데요. 각 층은 다섯 개의 던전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레벨 카드 더미 맨 위에서 카드를 한 장 공개하고 카드에 표시되어 있는 방 배치에 따라 던전은 방을 배치하는데요. 초록색은 방 카드가 앞면이 보이도록 배치하고 빨간색은 뒷면이 보이도록 배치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초록색은 앞면이 보이도록 두 개를 배치하고요. 빨간색은 뒷면, 초록색은 앞면, 마지막 빨간색은 뒷면이 보이도록 배치를 합니다. 사용한 레벨 카드는 게임에서 제거합니다. 탐험은 각 층의 던전방을 하나씩 탐험하면서 진행합니다. 탐험은 가장 왼쪽 방부터 순차적으로 진행됩니다. 방카드가 앞면일 때는 그대로 진행하고 만약에 뒷면일 때 이번 방을 탐험을 해야 한다면 공개를 하고 그 다음 게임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각 플레이어들은 자신의 손에서 영향력 카드나 아이템 카드를 한 장 선택하여 자신의 앞에 비공개로 냅니다. 카드를 모두 냈다면 동시에 공개합니다. 사용한 카드와 방의 종류에 따라 서로 다른 효과를 해결하고 탐험이 끝난 방은 게임에서 제거됩니다. 아이템 카드 중 횃불 카드는 차례와 상관없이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고, 횃불 카드를 사용하게 되면 이렇게 뒷면으로 되어 있는 비공개 방을 자신만 확인을 하고 다시 제자리에 돌려놓습니다. 사용한 횃불 카드는 아이템 카드 더미에 다시 돌려놓습니다. 횃불 카드는 한 층에서 여러 명의 플레이어가 사용할 수 있습니다. 모두 자신의 카드를 한 장씩 공개했을 때 만약 수정구 카드를 쓴 플레이어가 있다면 사용한 수정구 카드는 카드 더미에 돌려놓고요. 추가로 자신의 손에서 다른 플레이어들의 영향력 카드를 보고 카드를 낼 수 있습니다. 다른 플레이어들이 낸 카드를 보고 자신에게 유리한 카드를 냅니다. 사용한 카드에 따라 방의 효과로 각자 이, 이번 방은 보물방인데요. 보물방의 효과로 각자 금 토큰을 영향력에 따라서 얻고요. 사용한 영향력 카드와 방 카드는 제거합니다. 이런 식으로 비공개되어 있는 방을 탐험할 차례에는 방 카드를 오픈한 뒤에 각자 영향력 카드를 내고 낸 카드들을 모두 동시에 공개하고 사용한 카드와 방의 종류에 따라 서로 다른 효과를 해결하고 탐험이 끝난 방은 게임에서 제거합니다. 아이템 카드를 사용했다면 아이템 카드는 아이템 카드 더미에 올려두고요. 영향력 카드도 잠시 제거합니다. 이런 식으로 던전방을 계속 탐험하여 마지막 던전방까지 모두 탐험을 마쳤다면 다음 레벨 카드 한 장을 공개하여 방을 새롭게 배치하고 계속해서 다음 층을 탐험합니다. 새로운 층을 탐험할 때는 잠시 제거해 두었던 영향력 카드 한 세트를 모두 다 다시 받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번 카드 모두 다 한 세트씩을 다시 받고 새로운 층의 탐험을 시작합니다. 가장 첫 번째 층을 탐험할 때는 캐릭터 카드에 고유 아이템 카드들을 받았는데요. 두 번째 층부터는 이렇게 아이템 카드는 따로 받을 수 없고 금고방에서 아이템 카드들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던전방은 보물방, 몬스터방, 금고, 함정, 마지막으로 보스 몬스터방이 있습니다. 보물방. 보물방은 낸 영향력 카드에 따라 금화를 얻을 수 있는데요. 상자가 한 개 있다면 가장 높은 영향력 카드를 낸 사람이 적혀있는 금화를 모두 얻습니다. 상자가 두 개 있다면 가장 높은 영향력 카드를 낸 사람이 첫 번째 보물 상자의 금화를 모두 얻고요. 두 번째로 높은 영향력 카드를 낸 사람이 두 번째 상자의 금화를 얻습니다. 보물 상자의 금화를 균등하게 나눠가지고 나머지는 버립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보물방에 상자가 두 개가 있는데 첫 번째 상자에 가장 높은 영향력을 낸 마법사와 전사 각각 오를 낸 플레이어 둘이 첫 번째 보물상자의 금화 네 개를 두 개씩 균등하게 나누어 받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보물상자는 두 번째 영향력, 가장 높은 영향력을 낸 플레이어, 기사 플레이어가 금화 두 개를 받습니다. 만약 모든 플레이어가 똑같이 가장 높은 숫자의 영향력 카드를 낸 경우에는 두 번째로 높은 영향력 카드를 낸 플레이어는 없으므로 두 번째 상자는 아무도 획득할 수 없고요. 첫 번째 상자의 금화만 균등하게 나눠 가져서 네 개니까 각자 하나씩 금화를 받고 남은 금화 하나는 버려집니다. 상자가 하나인 경우에도 가장 높은 영향력을 낸 플레이어가 보물 상자의 금화를 균등하게 나눠 갖습니다. 그런데 이번 경우에는 보물 상자의 금화가 하나뿐인데 두 명이면 금화 자체를 나눌 수 없으므로 아무도 금화를 획득하지 못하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열쇠 아이템 카드는 보물방에서만 사용 가능하고 이때 영향력은 오입니다. 사용한 아이템 카드는 아이템 카드 더미에 되돌려 놓습니다. 몬스터방의 경우에는 왼쪽 아래에 적혀있는 숫자가 몬스터의 체력 에이치피를 나타내는데요. 삼 인 플레이일 경우에는 가장 왼쪽에 낮은 숫자, 사 인 플레이일 경우에는 가운데 숫자, 오 인 플레이일 경우에는 오른쪽 숫자의 체력이 적용됩니다. 몬스터방의 몬스터를 해치우기 위해서는 몬스터의 체력만큼 영향력 카드를 내야 합니다. 모든 플레이어들이 낸 영향력 카드의 합이 몬스터의 체력보다 같거나 크다면 이번 방의 몬스터를 물리치고 다음 방으로 탐험을 진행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모든 플레이어가 낸 영향력의 합이 지금 십오인데요. 삼 인 플레이의 경우에는 체력이 십사이므로 몬스터의 체력보다 영향력 카드의 합이 더 높습니다. 이때는 몬스터는 물리치고 다음 방으로 탐험을 진행하면 됩니다. 하지만 영향력 카드의 합이 작아서 몬스터를 물리치지 못했다면 가장 작은 영향력 카드를 낸 플레이어가 공격을 받습니다. 가장 낮은 영향력 카드를 낸 플레이어가 여러 명이라면 여러 명 모두 동일한 공격을 받습니다. 공격을 받을 때 몬스터의 공격력은 몬스터 카드 X 표시 위에 적혀있는 숫자입니다. 이 공격력만큼 가장 낮은 카드를 사용한 플레이어는 모두 피해 토큰을 받습니다. 그래서 지금 검 카드는 영향력 오고요. 사를 낸 플레이어가 두 명이라 각자 사를 낸 플레이어 모두 삼씩 피해를 받습니다. 검 아이템 카드는 몬스터 방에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사용한다면 영향력은 오입니다. 사용한 아이템 카드는 아이템 카드 더미에 되돌려 놓습니다. 금고에서는 아이템을 얻거나 또는 피해를 회복할 수 있는데요. 각자 카드에 표시되어 있는 아이템 중 영향력 카드 숫자와 일치하는 아이템을 받습니다. 탐험하게 되는 던전방이 이런 금고방이라면 일 번 영향력 카드를 내면 횃불 얻고, 이 번 영향력 카드를 내면 수정구슬, 삼 번은 열쇠, 사 번은 검, 오 번은 물약인데요. 이 오 번은 일만큼의 피해를 줄여줍니다. 따라서 오 번 카드를 내면 자신이 갖고 있던 피해 토큰 중 오 번 카드를 낸 플레이어는 피해 토큰 하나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횃불, 수정구슬, 열쇠, 검 같은 해당 아이템 카드는 한 장씩 없고요. 만약 아이템 카드 더미에 해당 아이템이 없거나 모자란 경우에는 아이템 카드를 획득하지 못하니 더미를 잘 확인한 뒤에 영향력 카드를 내야 합니다. 여러 명의 플레이어들이 동일한 영향력의 카드를 냈다고 해도 아이템 더미 카드만 넉넉하다면 모두 해당 아이템을 하나씩 획득합니다. 하지만 여러 명의 플레이어가 선택한 아이템 카드의 더미가 모질란다면, 이렇게 세 명이 냈는데 열쇠 카드는 두 장밖에 안 남아서 모두에게 한 장씩 돌아갈 수 없다면 아무도 이 해당 아이템을 획득하지 못하고 금고방의 탐험이 종료됩니다. 금화나 물약의 경우에는 모자란 경우는 없기 때문에 모두 사의 영향력 카드를 냈다면 동일하게 금화를 세 개씩 얻고, 또는 삼 번이나 오 번을 선택했다면 삼 번의 경우에는 피해를 하나를 제거할 수 있고요. 오 번의 경우에는 피해 두 개를 제거할 수 있는 물약입니다. 금화와 물약의 경우에는 금화는 금화 위에 표시된 숫자만큼 금화를 얻고, 물약은 표시된 숫자만큼 피해 토큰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여러 명이 같은 영향력의 금화 또는 물약을 선택하였다 하더라도 각자 표시된 수만큼의 금화를 얻거나 피해를 회복합니다. 함정의 경우에는 딱 이렇게 네 종류가 있는데요. 자석 함정과 용암 함정 같은 경우에는 금화를 잃고, 바위 함정과 가시 함정에 걸리면 피해를 입습니다. 함정에 걸렸을 때 금화를 잃거나 피해를 입는 사람은 가장 금화의 경우에는 금화가 많은 사람이 금화를 잃고요. 피해의 경우에는 피해가 가장 적은 사람이 피해를 입습니다. 이 각 함정들은 플레이어들이 낸 카드 중에 가장 영향력이 높은 카드를 기준으로 효과가 발동이 되는데요. 예를 들어 용암 함정에 걸린 경우에 이렇게 모두 카드를 냈을 때 가장 영향력이 높은 오 카드를 기준으로 함정의 효과가 발동되어 오 카드일 때는 금화 세 개를 잃는데 이때 금화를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 금화 세 개를 잃습니다. 금화 세 개를 전사가 여섯 개로 가장 많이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세 개를 잃습니다. 만약 금화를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 동일하게 여러 명이라면 그 여러 명 모두가 동일하게 금화를 잃습니다. 카드 중 영향력 오 카드가 있다면 금화를 세 개를 잃고요. 가장 높은 영향력 카드가 사였다면 금화 두 개를 잃고요. 가장 높은 영향 카드가 삼이었다면 금화를 하나만 잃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가장 높은 영향력 카드가 여기에 적혀있는 영향력 숫자가 아닌 이나 일일 경우에는 함정의 효과가 발동되지 않고 무사히 함정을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X 표시가 되어 있는 경우에는 피해 토큰이 가장 적은 플레이어가 영향력 카드에 따라서 피해를 받는데요. 지금 모두 카드를 공개했을 때 가장 높은 영향력 카드가 오이므로 오를 기준으로 바위 함정의 효과가 발동되어 가장 피해 토큰이 적은 플레이어가 이만큼의 피해를 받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피해 토큰이 가장 적은 플레이어는 기사 플레이어가 하나로 이렇게 두 개를 추가로 피해를 받습니다. 이렇게 피해를 입게 되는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모두가 일의 영향력을 냈다면 함정의 효과가 발동되지 않고 모두 무사히 함정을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또한 피해 토큰이 적은 플레이어가 여러 명이라면 그 플레이어들 모두가 해당하는 만큼의 피해를 받습니다. 따라서 함정의 경우에는 선두 플레이어를 방해하는 기회를 노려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방카드 더미의 가장 마지막에 자리한 보스방입니다. 보스 몬스터가 있는 보스방은 몬스터방과 같지만 보스 몬스터의 특수 능력이 발휘됩니다. 몬스터방과 마찬가지로 보스 몬스터의 체력은 이렇게 왼쪽 하단에 적혀있는 숫자이고요. 이런 식으로 몇몇 몬스터들은 아예 체력 자체가 표시되어 있지 않는 카드들이 있습니다. 이런 보스들은 아예 물리칠 수 없는 보스들입니다. 보스방에서는 모든 아이템 카드를 사용할 수 있고 검 아이템은 몬스터방과 같이 영향력 오를 발휘합니다. 각각의 보스들의 능력에 대해 설명드리면 첫 번째 세금 징수원의 경우에는 공격을 받게 되면 피해를 입는 것이 아니라 금화 세 개를 잃습니다. 두 번째 메두사의 경우에는 공격을 받게 되면 게임에서 아예 탈락하게 됩니다. 공격을 받으면 캐릭터가 피해를 입는 것이 아니라 아예 사망하는 경우입니다. 만약 모든 플레이어가 공격을 받게 되면 던전을 클리어하지 못하고 모두 패배로 게임이 종료됩니다. 뱀파이어의 경우에 충분한 영향력 카드를 내지 못해서 공격을 받게 되면 금화 두 개를 잃고 피해 하나를 받습니다. 스핑크스와 미노타우로스는 공격을 받게 되면 각각 피해 두 개와 하나를 받습니다. 추가로 가장 높은 영향력 카드를 낸 플레이어가 스핑크스의 경우에는 금화 두 개를 얻고요. 미노타우로스의 경우에는 금화 한 개를 얻습니다. 하지만 모든 플레이어가 똑같은 영향력 카드를 사용하여 스핑크스나 미노타우로스를 물리치지 못했다면 아무도 금화를 얻을 수 없습니다. 늑대무리와 네크로맨서는 각각 늑대무리의 경우에는 횃불 카드를 내면 즉시 방에서 탈출할 수 있고, 네크로맨서의 경우에는 수정구슬을 내면 즉시 방에서 탈출을 할 수 있습니다. 어떤 플레이어가 아이템 카드를 사용하여 즉시 방을 탈출한 경우에는 남은 플레이어들끼리 보스 몬스터를 물리쳐야 합니다. 실패하면 가장 낮은 영향력을 낸 플레이어가 해당하는 만큼의 피해를 입습니다. 메가드래곤, 골렘, 미라의 경우에는 물리칠 수 없기 때문에 무조건 공격을 받습니다. 메가드래곤의 경우에는 열쇠 카드를 내면 도망칠 수 있고 물리칠 수 없기 때문에 가장 낮은 영향력을 낸 플레이어가 무조건 피해 삼을 받습니다. 골렘도 물리칠 수 없는데 골렘은 검 아이템 카드나 영향력 오 카드를 영향력 일로 간주합니다. 때문에 무조건 공격을 받게 되고 영향력 카드에 따라 공격을 받는 플레이어는 피해를 이만큼 받습니다. 이때 검 아이템 카드나 영향력 오 카드는 일로 간주하기 때문에 가장 낮은 영향력 카드를 낸 경우와 같겠죠? 마지막으로 미라도 물리칠 수 없고 공격을 받으면 피해 이를 얻게 되는데요. 미라의 경우에는 특이하게 가장 높은 영향력 카드를 낸 플레이어가 공격을 받습니다. 던전 오 층 마지막 보스방까지 탐험을 마치면 게임이 종료됩니다. 먼저 피해 토큰이 가장 많은 플레이어가 게임에서 제외되는데요. 삼 인 플레이일 경우에는 제외되지 않고 네 명이나 다섯 명 플레이일 경우에만 피해 토큰이 가장 많은 플레이어가 게임에서 제외되고 여러 명일 경우에는 모두 제외됩니다. 하지만 모든 플레이어가 피해 토큰이 동일할 경우에는 아무도 제외되지 않습니다. 남아있는 플레이어 중 금화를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금화가 가장 많은 플레이어가 여러 명이라면 피해 토큰이 가장 적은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좀 더 전략적인 게임을 즐기고 싶은 경우에는 변형 규칙을 적용할 수 있는데요. 기본 규칙의 경우에는 따로 선플레이어가 없이 모두 영향력 카드를 동시에 낸 뒤에 공개하여 게임을 진행했는데요.
변형 규칙의 경우에는 선플레이어를 정하고 선플레이어가 이 지도 카드를 가집니다. 지도 카드를 가진 플레이어부터 영향력 카드를 앞면으로 공개합니다. 이런 식으로 시작 플레이어부터 영향력 카드를 앞면으로 공개하여 차례대로 게임을 진행합니다. 가장 높은 영향력 카드를 낸 플레이어가 다음 방의 시작 플레이어가 되고 다음 방의 탐험이 계속됩니다. 이런 식으로 카드를 오픈한 다음에 시작 플레이어부터 영향력 카드를 한 장씩 내는데요. 만약에 수정구 카드를 낸 경우에는 수정구 카드를 카드 더미에 두고 차례대로 계속 영향력 카드를 한 장씩 오픈하여 수정구를 냈던 사람은 추가로 한 장을 더 내고 차례를 종료합니다. 방의 효과를 해결한 뒤에 가장 높은 영향력 카드를 냈던 플레이어가 새로운 시작 플레이어가 되어 탐험을 계속합니다. 열쇠나 권카드를 사용한 경우에는 영향력 오가 됩니다. 가장 높은 영향력 카드를 사용한 플레이어가 여러 명일 경우에는 현재 선 플레이어부터 시계 방향으로 가장 가까운 플레이어가 다음 선 플레이어가 됩니다. 이렇게 변형 규칙은 시작 플레이어부터 차례가 있는 것을 제외하고 나머지 일반 규칙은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이상으로 동상이몽 던전 탐험 던전 레이더스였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